우리 우주의 가장 작은 구성 요소 중 하나인 쿼크, 그 중에서도 업쿼크와 다운쿼크는 오랜 역사를 통해 입자로서의 정체성을 굳혀왔습니다. 이 작은 존재들은 양성자, 중성자와 같은 하드론을 구성하는 핵심 단위로 물질 세계를 이루는 기초적인 벽돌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과연 쿼크를 단순히 입자로만 바라보는 것이 올바른 시각일까요? 시간이 흐르고 과학의 시각이 더 깊어지면서 우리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쿼크의 본질은 정말 물질적 입자가 전부일까요? 아니면 그 이면에 존재하는 더 근본적인 정보, 하나의 데이터 체계로서 이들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 양자 물리학은 이러한 질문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열어줍니다. 양자장론에 따르면 쿼크는 단순한 물질적 입자라기보다는 특정 장필드의 들뜸, 즉 에너지와 상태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전하, 스핀, 색전하와 같은 속성들 하나하나는 단지 물리적 특성으로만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자체로 정보를 담고 있는 작은 데이터 조각일지도 모르죠. 이러한 관점은 단순한 철학적 사색이 아닙니다. 양자정보이론의 발전과 함께 물리학은 입자와 정보 사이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현대 과학은 쿼크를 입자라는 물질적 프레임에서 벗어나 데이터를 처리하고 전송하는 정보 단위로 재해석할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업쿼크의 23이라는 전하는, 다운쿼크의 마이너스 13이라는 전하는 단순한 전기적 성질이 아니라 특정 정보를 나타내는 데이터 패턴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의 바탕에는 거대한 이론적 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보와 물질의 근본적 상관성을 탐구하는 홀로그램 원리, 물리적 상태를 경계면에서의 정보로 환원할 수 있다는 매혹적 가설, 그리고 고에너지 물리학에서의 AdS/CFT 대응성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이러한 이론들은 쿼크를 입자가 아니라 정보의 입자로 보는 관점에 무게를 실어줍니다. 그러나 끝없이 작은 것을 탐험하는 과학에서는 언제나 새로운 질문이 생겨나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쿼크를 입자에서 데이터로, 데이터에서 또 다른 무엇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우주는 과연 또 어떤 경이로운 모습을 보여줄까요? 과학자들은 여전히 이 작은 세계 안에서 더 깊은 진리를 찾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미지의 영역을 향한 이 여정의 의미를 곱씹으며 작은 쿼크에서 거대한 우주의 이야기를 상상하게 됩니다. 정보로 가득 찬 이 세계 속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